소금 속 미네랄이 깊은 잠을 부르는 이유. 현대인의 수면의 질이 낮아지는 주요 원인은 신경계 불균형과 전해질 부족입니다. 가공식품과 정제소금을 자주 섭취하면 필수 미네랄이 부족해질 수 있으며, 이는 신경 전달과 근육 이완을 방해하고 얕은 수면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미네랄이 풍부한 천잠누룩 소금으로 건강한 숙면. 소금 속 미네랄, 특히 마그네슘, 칼륨, 칼슘은 신경을 안정시키고 근육 이완을 돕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마그네슘 GABA- 아미노뷰티르산 수용체를 활성화하여 긴장을 완화하고 신경을 진정시킵니다. 칼슘 멜라토닌 합성을 촉진하여 생체 리듬을 조절합니다. 칼륨 근육 경련을 방지하고 깊은 수면을 돕습니다. 단순한 멜라토닌 보충이 아니라 체내 전해질 균형을 맞추는 것이 더욱 자연스럽고 건강한 숙면을 유도하는 핵심입니다. 천잠누룩소금, 건강한 일상의 필수품. 천잠누룩소금은 단순한 미네랄 보충을 넘어 약선 발효 공법을 적용하여 체내 흡수율을 높인 건강한 소금입니다. 미세혈관까지 혈액순환을 촉진하여 피로 회복에 도움, 전해질 균형을 맞춰 신체 컨디션 개선, 부드러운 맛과 건강을 동시에 챙길 수 있는 소금, 천잠누룩소금. 이렇게 활용하세요. 밥을 지을 때, 물에 타서 마실 때, 다양한 요리에 활용하여 풍미와 건강을 함께. 바쁜 현대인을 위한 작은 변화, 천잠누룩 소금으로 건강한 미네랄 밸런스를 유지하세요. 더 깊은 숙면과 활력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